어렵고 약간 무조건 어려워요. 내일 시험에서 파트 3, 4가 쉬울 가능성은 저는 일단 없다고 봅니다. 어려운 건 디폴트 값인데 이게 더 어려울 거냐, 더 더 어려울 거냐, 더 더 더 더 더 어려울 거냐, 약간 이 차이만 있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3, 4는 무조건 어렵다고 보셔야 돼요. 그래서 어디가 어렵냐? 빠르죠. 그 다음에 함정이 많을 거고 그 다음에 paraphrasing이 무조건 돼 있을 겁니다. 그래서 단어를 그냥 찍게 해줄 수 있는 문제보다는 내용을 살짝 굴려가지고 paraphrasing을 해놓은 문제들이 많이 있을 거다. 근데 여러분, 이 paraphrasing이라는 게요, 시간을 끌어서 맞추는 개념이 못 돼요. 그러니까 내 머릿속에 귀에 들어왔으면 내가 어느 정도 보기를 제대로 쳐다보고 있다면 그게 올라와야 되거든요, 정답이. 근데 시간을 끌고 있다, 박자로 생각하는데 약간 문제가 넘어가고 있는 것 같은데 한 박자 두 박자 벗어났다 이러면 이 문제는 손절하셔야 돼요. 내가 고를 가능성이 좀 없어진 거예요. 그래서 이 정도의 LC 난이도에서의 우리의 올바른 대응은 빠른 손절. 아쉽지만 보내줄 문제는 보내준다. 근데 얘를 보내줌으로써 다른 문제들을 살려내는 거죠. 기본적인 포인트는 이거예요. 얘를 살려내려고 하다가 다른 문제까지 같이 읽느니 얘를 빠르게 보내주고 다른 문제는 살린다. 그 다음에 여러분, 난이도가 어려울수록 문제 파악 잘 하셔야 됩니다. 이거라도 열심히 해야 돼요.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걸 열심히 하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저 듣기의 난이도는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게 아니죠. 저 사람들의 말하는 속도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거 아니죠. Paraphrasing 이미 나와 있는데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거 아니죠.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건 문제를 잘 읽는 것밖에 없어요. 문제와 보기를 잘 읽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래서 여러분, 제가 최종적으로 드리는 잘 찍는 방법은 요렇게 내일 딱 시험장에 갔는데 파트 3가 플레이가 되고 있는데 난이도가 쎄하다. 약간 처음부터 그 영국 언니가 막 달려가더니 막 이상한 소리를 하더니 막 영국 언니랑 호주 아저씨랑 막 파티를 벌인다. 약간 분위기가 쎄하다 이러면 아, 모르겠다. 나는 그냥 문제라도 열심히 읽어야겠다. 물론 여러분, 리스닝에서의 문제는 문제만 얘기하는 거 아닌 거 아시죠? 보기까지 가는 게 저희 스타일이에요. 특히나 여러분, 문제는 들러리예요. 보기를 열심히 읽으시는 게 훨씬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가 여러 번 얘기했죠. 파트 3의 최악의 행동은 문제를 기다리는 거라고. 이건 진짜 최악의 행동이에요. 여러분, 요즘 시험에서 문제대로 잘 안 굴러가요. 문제는 이거였어요. 남자의 다음 할 일은 무엇인가? 근데 여러분, 제가 3의 가장 큰 특징은 이런 얘기 하지 말자 그랬죠. 남자의 다음 할 일이라고 해서 남자가 얘기해 줄 거라고 기대한다. 이런 거 하시면 안 돼. 이런 거 하시면 안 돼. 진짜 하시면 안 돼. 그럼 여러분 어떻게 가야 돼요? 남자의 다음 할 일이어도 여자가 먼저 제가 점심 사러 가는데 뭘로 드시겠어요 했을 때 내 귀에 런치가 꽂히잖아요. 점심? 얘네 점심 얘기한다.
남자 뭐 하겠어? 뭐 점심 얘기 하겠지, 지도. 그러니까 이랬을 때, 점심? 점심이니까 meal? 점심이니까 menu selection? 뭐 이런 걸 찍을 사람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플레이 다 끝나고 나서 분명히 여러분 시험장에서 그런 사람들이 대거 등장해요. 플레이가 끝났는데 요즘 시험 난이도가 있다 보니까 페이지를 못 넘기는 사람들이 등장해요. 이러면 listening 점수 망했다는 얘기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학원을 다닌 바, 공부를 하신 바, 내일 시험장에 가서는 어떤 사람이 돼야 되냐면 남들이 페이지 못 넘기고 우물쭈물 대고 있을 때 문제보다 한 발 앞에 계셔서 제일 자신감 있게 1등으로 페이지를 넘기는 사람이 돼야 됩니다. 그리고 1등으로 페이지 넘기는 사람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문제 기다리지 마세요. 남자가 얘기할 거라는 생각, 여자가 얘기할 거라는 생각, 이걸 깨야지 정답을 맞출 수 있어요. 지금 이 프린트 안에도 그런 문제들이 좀 있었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 그런 문제들을 봅시다. 이제 문제 전체 다 얘기하겠지만 그런 문제들을 먼저 보면 일단 42번의 별표, 여자는 무엇을 선택해야 되는가? 아니, 여자가 선택하겠지. 근데 이제 이 구간에서 꼭 정답을 맞춰야 되나? 여자가 선택한다는 얘기는 하겠지. 뭘 고르겠지. 그러니까 문제를 이렇게 냈겠지. 근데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 꼭 여자가 뭔가를 선택할 때까지 기다린다? 이게 안 된다고요. 이게 하수야. 이게 파트 3, 4의 가장 큰 하수예요. 특히나 3에선 이게 심해요. 남자, 여자의 대화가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정답은 어디서 골랐어야 돼요? 여러분들이 고수라면 일단 이 사람이 어디에 앉고 싶으세요? Where would you like your seat? 어디에 앉고 싶으세요? 좌석은 어디를 원하십니까? 했을 때 여자가 뭐 하겠어? 좌석을 고르겠죠. 거기서 이미 where to sit을 찍었어야 돼요. 그러니까 밑으로 내려가서 막 옵션이 뭐냐, 뭐 lower deck이 어쩌고, 그 다음에 뭐 upper deck이 어쩌고 이런 구간이 들어가기 시작하면 어려워지는 거예요. 아니, 나는 야구 경기도 안 보러 가는데 lower deck은 어디고 upper deck은 어디야, 막 이렇게 될 게 뻔하니까 내 머릿속에서. 그러니까 여러분 문제보다 앞에 계셔야 된다고요. 문제보다 앞에 있으면, 문제를 기다리지 않으면 남자의 대사에서 Where would you like your seat 했을 때 그 순간에 여러분들 이미 아, 좌석을 고르겠구나, C를 찍고 넘어가야 된다고요. 이 한 박자 차이가 listening은 7, 80점을 바꾸는 차이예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왜 성적표 보여드릴 때 한 달 전에 300 후반이었는데 학원 수업 딱 한 달 듣고 450, 440 이렇게 listening 점수 튀시는 분들 있죠. 이 요령을 익혀서 그래요. 근데 여러분 이걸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앞에서 그러니까 빨리 빠져나가야 돼. 빨리 빠져나갈 수 있는 문제들은. 그 다음에 만약에 문제를 못 빠져나갔다, 빨리 손절을 쳐야 돼요. 그래서 이런 빠른 이동과 문제보다 앞에서 보기를 째려보며 보기를 기다리고 있는 이 방식, 이게 파트 3, 4의 최선의 선택이고 제일 잘 찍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이제 남자가 추천하는 거에서 내가 또 약간 또 감명을 받았다? 아니, 내가 지금 이런 분들을 엄청 많이 목격했거든요. 그래서 너무 뿌듯했어. 많은 분들이 여기서 남자가 light rain, 비 온다는 얘기를 하자마자 요거를 잘 찍으시고 혹시 뒷장에 문제가 또 있나 보러 가시더라고요. 너무 멋있지. 그런 사람이 돼야 된다고요. 그럼 여러분, 이 사람이 비 얘기 왜 해줬겠어? 비 얘기 해줬으니까 이제 또 뭐 비가 uncovered section이니 약간 뭐 레인코트나 다른 걸 갖고 오라고 약간 다정하게 얘기했죠. 근데 물론 우리가 지레짐작만으로 치고 나갈 수는 없어요. 하지만 문제를 찍는 타이밍에서 점수가 보여요. 여기서 rain 얘기 떨어졌을 때 약간 일단 B를 찍어놓고 뭐 혹시 뒷장에 문제 있나? 넘어가 보거나 아니면 나의 정답 B를 굳히기 들어가거나 이걸 한다는 것 자체가 listening 점수가 잘 나올 거란 얘기예요. 왜? 문제를 갖고 놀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러분, 문제보다 뒤처지지 마세요. 3에서 가장 최악은 문제보다 뒤처지는 거예요. 문제보다 앞으로 치고 나가셔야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 여기서도 38번에서도 남자가 여자에게 뭘 말하겠지. 그럼 이제 남자가 여자에게 뭔가를 말은 당연히 할 건데 I'm supposed to demonstrate, 제가 시연을 하기로 돼 있는데요. 했을 때 이미 B로 마음이 끌려야 돼. 반은 접혀야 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저기서 demonstrate를 듣자마자 B에 있는 demonstration의 반 이상은 끌려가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미 약간 내 마음속으로 이거 체크하기 직전이야. 근데 조금 더 기다려 보니까 push back을 해야 된다네. 아, 역시 1점까지 미루는구나, B. 이렇게 확정 짓는 거예요. 나중에 남자의 대사가 주르륵 다 나온 다음에 Is there a problem? 문제입니까? 여기 가가지고 뭐가 문제야? 뭐라 그랬어? 나 아무것도 못 들었는데. 이러니까 listening이 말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제가 보기에서 키워드를 잘 찾아야 된다 그랬죠? 그리고 이제 키워드에는 분명히 클라이언트 방문이냐, demonstration이냐, 그 다음에 다른 사람을 고용을 해야 되냐, 아니면 아예 여행을 약간 이 trip을 취소를 해야 되냐, 이렇게 놓고 기다리고 있었다면 demonstration에서 끌렸어야죠. 이미 끌렸어야 돼요. 이미 결정은 반 이상 넘어왔어야 돼. 그러니까 남들보다 빠른 결정이 결국 39번 문제에서도 여러분 뭘 만들어내요? 제대로 된 키워드를 확인할 수 있는 여유를 만들어내요. 저 문제를 빨리 빠지니까 연속 효과야. 저 문제를 빨리 빠지니까 밑에 있는 문제가 다시 한번 키워드를 접을 수 있는 시간을 잡잖아요. 그럼 여기서도 order form에 대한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애초에 못 받은 건지 아니면 잘못 채운 건지 아니면 승인이 안 난 건지 아니면 다운로드를 웹사이트에서 할 수 있는 건지 이걸 째려보면서 기다리다가 이 남자가 뭐 to instead of 22 뭐 이런 얘기 할 때 잘못 채웠나 보네 하면서 정답을 B로 움직이셔야 된다고요. Paraphrasing은 무조건 이 정도는 할 겁니다. 이 정도를 안 한다고 얘기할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이 정도 얘기는 할 건데 내가 이 정도 paraphrasing에서 버티려면 문제 잘 읽고 문제 잘 읽고의 핵심은 키워드 뽑아놓고 그 다음에 이 정도는 기다린다. 그 다음에 여러분 40번 가시면 이거는 충분히 이런 얘기를 하실 분들이 나와요. delete에 한번 표시해 보시겠어요? delete의 표시. 그 다음에 agenda의 표시. 그러면 I will delete your part from the agenda라고 나온 거 보이시죠? 그럼 여러분 이제 여기서 제의가 이건데 아젠다에서 그럼 네 거 뺄게. 말 그대로 안 한다고? 그러면 아젠다에서 일단 네 건 지울게. 여러분 지우는 것도 업데이트죠. 꼭 추가하는 것만 업데이트는 아니에요. 지우는 것도 업데이트예요. 왜냐면 어쨌든 아젠다를 다 취소하는 게 아니라 아젠다가 이만큼 있는데 이걸 빼서 수정한다는 개념이니까. 근데 여러분 제가 이런 얘기를 보통 많이 드렸는데 아까도 수업한 거랑 비교를 해보세요. 파트 7은 초예민으로 가야 돼. 말 하나하나를 다 시비를 걸어야 돼. 파트 7은 초예민이 맞아요. 말을 하나하나 시비를 다 걸면서 야, 교체한다고 안 했잖아. 수리한다 그랬지. 약간 이게 7이에요. 근데 파트 3, 4는 초예민하게 굴면 못 풀어요. 그러면 파트 3, 4에서 어떻게 가야 돼요? 아젠다 얘기 나왔으니까 그냥 아젠다 가자. 이렇게 움직여야 돼. 그래서 이런 파트 3, 4에서는 예민이 아니라 쿨하게 움직이셔야 된다. 물론 함정이 어딘가에 있겠죠. 하지만 점수는 쿨하게 움직일 때 더 잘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런 파트별로 다른 행동을 하셔야 돼요. 파트별로 같은 행동을 하는 게 아니에요. 파트 7에 가서는 예민을 떨어야 돼. 있는 예민, 없는 예민을 다 떨어야 돼요. 파트 3, 4에서는 약간 쿨하게 움직여야 돼. 그럼 여기서 쿨하게 움직인다는 건 내가 업데이트를 모르겠어. 근데 일단 아젠다 가자. 약간 이 정도의 찍기는 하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앞세트로 가볼게요. 앞세트로 가보시면은 요런 문제는 요건 좀 다른 특징 때문에 보여드린 건데 최근에 3에 이런 문제들이 좀 생겼어요. 그럼 파트 3에 어떤 문제가 좀 생겼냐면 대사가 길어. 파트 4인 줄 알았어. 얘가 이거 파트 4 잘못 튼 거 아니에요? 이럴 정도로 한 명의 대사량이 되게 길어요. 몇 마디를 안 주고 받아. 왜? 한 번에 대사를 길게 뺐으니까. 근데 여러분 이런 문제들의 장점이 뭐냐면 제가 시험에서 발견한 거는 되게 쉽게 가요. 그러니까 대화의 양을 길게 빼는 건 특징인데 파트 4처럼 푸시면 되거든요. 키워드만 잡아먹는 식으로. 그래서 키워드는 어렵지 않았다. 리사이클링 얘기해서 리사이클링 찍고요. 캘린더 얘기해서 캘린더 찍었어요. 37번이 좀 어려운 문제인데 이거는 작년인가 한번 출제가 돼서 제가 좀 보여드렸던 문제일 거예요. 이거 좀 외워가시면 어떨까 싶네요. 언젠간 돌아올 수도 있으니까. 라디오나 아니면은 유튜브나 아니면 팟캐스트 같은 설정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스폰서의 words 몇 마디를 듣고 가겠다.
저희 잠깐 쉬었다 갈게요. 저희 스폰서님 말씀 좀 듣고 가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라디오에서 스폰서의 말을 듣고 가겠다는 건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광고 듣고 가겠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거는 paraphrasing을 사실 제가 지금 설명하니까 안 어렵죠. 근데 여러분, 아까 내가 이 생각을 못했어. 그게 아까 제 얘기예요. Paraphrasing은 곱씹어서 생각해서 맞추는 개념이 아니야. 내가 이미 저 말을 듣는 순간 내 머릿속에 아무것도 떠오르지 않았다. 이 얘기는 찍을 가능성이 없다는 얘기예요. 손절하고 넘어가셔야 돼. 근데 대신 여러분, 이렇게 한번 배우면 어때요? 다음엔 찍어요. 그게 저희가 이제 학습을 했던 목표이자 학원을 다녔던 이유가 되는 건데 모든 paraphrasing이 학습이 돼 있으면 좋아. 근데 이제 사람에 따라서 그다음에 여러 공부 기간에 따라서 당장 내일 아닐 수도 있죠. 그러니까 당장 내일이 시험이라면 내 머릿속에서 어느 것도 떠오르지 않는 문제는 제끼고 넘어가세요. Paraphrasing을 못 잡아내는 겁니다. 지금 같은 paraphrasing은 어려워요. 배우면 맞춰요. 안 배우면 사실상 머릿속에서 당장 떠오르는 게 한계는 있겠죠. 그 다음에 여러분, 맨 마지막에 앞에 있었던 세트, 이거는 뭐 there's your issue, 그 다음에 what's going on 이런 얘기 할 때 need for a program 빠지고요. 그 다음에 challenge software에서 소프트웨어 프로그램 빠지고요. 그 다음에 이런 이 정도는 기본기 paraphrasing, 말 그대로 보내주겠다 해서 forward, 청구서도 문서입니다. document 정답 D로 갔어요. 그러면 여러분, 여기까지 제가 준비한 listening 이야기까지 마무리했는데 여러분, 마무리 얘기를 드리고 마치자면 내일 시험에서 저의 예언이 맞지 않았으면 좋겠으나 listening 어려울 거다. 여러분, 파트 1이 쉬울까? 아니죠? 그러니까 여러분, 안 쉬우니까 제가 아까 어디에 껴놨어요? 여러분이 시험 전날 해야 하는 벼락치기 순서에 껴놨죠? 네, 파트 1도 좀 어려울 거예요. 파트 2도 어려울 거예요. 파트 3도 어렵겠죠? 4도 어렵겠죠? 그래서 여러분, 이 얘기의 포인트는 여러분의 겁을 주는 게 아니라 나만 어려운 게 아니라 남들도 어려워. 그러니까 여러분, listening 시험에서 제가 버티기 싸움이라고 얘기했죠. 조금 남들보다 몇 개 더 맞으면 충분히 좋은 점수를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어차피 어려울 거라는 걸 알고 간다면, 다 들을 수 없다면 해야 할 일에 집중하면서 우리가 연습했던 잘 찍는 방법을 그대로 따라하지 못하더라도 최선을 해서 약간 그런 느낌을 좀 연출해 주려고 얘기하시고요. 중간에 뭐 멘탈이 무너졌다 이런 얘기 하시면 안 돼. 시험에서는 멘탈이 무너질 시간도 없어야 돼요. 지금 내가 여기에 몰입해서 여기에 빠져 있는데 멘탈이 왜 무너져? 무너질 시간도 없어야 돼. 멘탈은 제가 맨날 얘기하는 거, 시험 전날에 집에 오면서 무너져야 돼요. 근데 애초에 시험장에서는 내가 이게 잘하고 있는지 잘못하고 있는지 막 아, 그냥 길에 가고 싶다, 뭐 약간 때려치고 싶다 이런 생각도 들면 안 돼. 완전히 여기에 빠져 있으면 지금 당장 문제 읽기가 급하고 지금 당장 이걸 따라가기가 급한데 멘탈에 무너지면 있을 수가 없어요. 그건 시험 끝나고 나와서 해볼 수 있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러분, 누구에게나 어려울 테니 자신감